매월 교회 소식을 정리하는 강남동산 뉴스입니다. 상반기가 마무리되는 6월에도 많은 사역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소식을 나누겠습니다. 6월 2일 남선교 연합회와 등산부의 주관으로 성도 간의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양재천 걷기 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약 50여 명의 성도님들이 참가했으며 좋은 날씨 속에서 풍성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6월 8일 글로리아 찬양대가 야유회를 다녀왔습니다. 남양주 두물머리를 비롯한 여러 곳에서 식사와 티타임을 즐기며 친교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름다운 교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글로리아 찬양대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찬양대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2024년 1학기 목자교육이 종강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목장 모임을 통해 많은 교제와 은혜를 나눌 수 있어 참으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건강한 목장을 통해 교회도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학기 동안 수고하신 동산지기와 목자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목장 방학을 통해 귀한 쉼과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2024년 1학기 모세성서대학도 종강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학기는 100여 명의 수강생들이 함께했으며 구약개론을 통하여 성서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서 수고하신 학장님과 임원을 비롯한 조장님들의 섬김에 감사를 드리며 2학기 모세성서대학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더동산교회 소식입니다. 6월 1일 용인 에버랜드에서 드림교회 여름캠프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끝났습니다. 선생님과 아이들 모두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며 이 시간을 통해 하나의 공동체로서 서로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드림교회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6월 18일 다품어 기도회가 종료되었습니다. 5월 28일부터 신앙의 DNA를 가진 다음 세대라는 주제로 시작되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번 기도회를 통해 다음 세대와 가정을 품고 기도하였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하반기 다품어 기도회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6월 22일, 23일 원주 오크밸리에서 행복교회 여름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함께 캠프에 참여했으며 일상에서 예수님처럼 살자는 주제로 저녁 집회와 물놀이 그리고 바운스 놀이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습니다. 행복교회를 위해 물질과 기도로 후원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합니다. 하임교회 네팔 단기 선교가 포카라에서 진행 중입니다. 하임교회 교역자와 부장단 그리고 16명의 청년들이 참여했습니다. 단기 선교팀이 행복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돌아오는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